안녕하십니까? 차주식입니다. 오늘 코스닥이 급등한 이유를 말해드리겠습니다. 오늘 코스닥이 급등하는 이유는 정부의 코스닥 정책이 나오면서 급등하고 있습니다. 외국인들이 돈을 코스피에서 코스닥으로 빼고 있는 듯 합니다. 코스닥 투자자 분들은 주의가 필요합니다. 외국인들은 코스피를 흔들면서 코스닥을 급반등시킬 가망성이 아주 많아졌습니다. 급격한 급변동성에 대응 잘하시길 바랍니다. 기존 주식을 보유하고 있었던 분이라면 좋은 일이지만 새로 진입하는 분들은 급격한 변동성을 주의하시길 바랍니다. 이번 정부의 코스닥 정책은 분명 좋은 정책입니다. 좋은 기업을 키우기 위해 정책 자금과 그곳을 키우는 주식시장에 더 큰 지원은 앞으로 한국 주식의 방향은 좋은 방향으로 흘러가고 있습니다. 다른 분들은 돈이 많이 풀려서 나라 망한다. 하지만 그 돈이 고스란히 한국의 기업을 키우는 자금으로 돌아오고 있습니다. 또한 코스닥이 활성화되고 코스닥에 상장했던 기업들이 투자자들의 돈으로 더욱더 커서 코프피로 이전하고 더 큰 나라의 이득을 불러들일 것입니다. 또한 쪼그라들었던 막대한 돈과 외국인들이 돈을 싸들고 오고 있고 부동산에 투자하려 했던 분들이 부동산 투자를 멈추고 주식으로 오고 있고 한국 주식시장은 돈이 몰리면 분명 한국의 국익에 도움이 됩니다. 외국인이 다 나가고 한국 개인들마저 미장으로 떠나던 때를 생각해 보십시오. 그때는 정말 이렇다 한국이 망한다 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사람들은 돈이 많이 풀리고 환율이 올라서 나라가 망한다고 합니다. 사람들이 많은 곳에 장사가 망할 수 없고 돈이 모이는 주식시장 그 돈은 우리나라 기업들에 들어가는데 망한다는 말은 사실이 아닙니다. 투자는 비관론을 경계해야 합니다. 단 주의할 점은 외국인도 돈 벌기 위해 투자하는 것이고 개인들도 돈 벌기 위해 투자하는 것입니다. 단기 변동성에 흔들리지 말고 매수매도 계획을 세우신다면 개인 투자자 분들은 이번 기회는 좋은 기회가 될 것입니다. 또한 분석을 통한 저평가주를 보유하고 있다면 아주 크게 오를 기회일 것입니다. 신규로 코스닥에 진입하시는 분이라도 돈이 몰리는 종목도 좋지만 아직 가격이 저렴한 주식을 찾고 매수하여야 합니다. 코스닥은 시총이 작기 때문에 아직도 흑자에 매년 성장하는데 주가는 저렴한 주식도 아주 많습니다. 이 점 찾고 바랍니다. 이상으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차주식입니다.